541번입니다. 생태적 방법이 아닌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생태적 방법에는 총 3가지가 있습니다. 내충성 품종을 식재하는 방법, 생육 환경개선, 이것을 보고 중간기주 제거라고 다른 말로 하기도 하고요. 숲 가꾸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간벌을 예로 되죠. 그러나 기생성 천적의 살포 같은 경우는 이거는 생태적 방법이 아니라 생물적 방제 방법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고요. 이거 세 가지가 생태적 방법에 들어간다는 것.
알고 가셔야 되겠고요. 542번입니다. 고사목을 제거 전에 하여 좀벌레의 후식 피해를 막는 방법과 관련이 있는 방제 방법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이걸 뭐라 하냐면 생육 환경의 개선이죠. 고사목을 제거를 하여서 방제를 한다. 대표적으로 무엇이 있습니까? 소나무 좀 후식 피해를 방지하는 방법이죠. 그러나 이 부분이 숲 가꾸기랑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저도 충분히 헷갈립니다. 근데 책에서는 일단 그렇게 나와 있고, 그러나 이게 만약 문제로 나온다고 하면은 이 3번, 4번 모두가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답은 3번이고요. 숲 가꾸기는 뭐다? 간벌입니다. 중간기주를 제거하는 방법과 관련이 있는 방법, 중간기주를 제거한다. 제가 뭐라고 했죠? 생육환경의 개선이라고 제가 미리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간기주를 제거하는 방법이 생육환경을 개선하는 방법, 즉 생태적 방법에 들어가고요. 간벌을 통해서 숲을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은 뭐라고 했죠? 숲 가꾸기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역시 생태적 방법 안에 들어가고요. 설명하는 것은 숲 가꾸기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이제부터 진딧물입니다. 책 179페이지 표 6-5를 보시면은 목화진딧물, 복숭아혹 진딧물부터 시작해서 번엽혹 진딧물까지 각각의 중간 기주와 가해 수종 그리고 주요 산란 장소를 외워주셔야 되는데, 주요 가해 수종과 산란 장소는 같은 말이에요. 그렇게 이해를 하십시오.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좀 더 편해요. 공부하실 때. 어차피 진딧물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잎을 가해하고 주요 산란 장소가 가지나 눈인 같은데, 그 앞에 수식어를 빼면은 그 수식어가 바로 주요 가해 부위가 되겠죠. 문제 보겠습니다. 목화 진딧물의 중간 기준 목, 오, 고, 목화, 오이, 고추 이렇게 해서 중간 기준을 외우고요. 나머지 볼게요. 복숭아 혹 진딧물은 홍무배, 복숭아 혹 진딧물은 홍무배가 중간 기주가 되겠고요. 사사키 잎 혹 진딧물 같은 경우 쑥이 중간 기주가 되죠. 그런데 번잎혹 진딧물 같은 경우도 쑥이 중간기주가 되겠습니다. 쑥을 중간기주로 하는 건 번잎혹 진딧물과 사사키 잎혹 진딧물 두 개 아셔야겠고요. 나도 발행이세 대표적으로 중간기주인 식물은 떼죽납장 진딧물의 중간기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고요. 목화진딧물의 산란 장소라고 물어봤습니다. 헷갈리죠? 벚나무 가지 있었고 복숭아 겨울눈 있었고 떼죽나무 있는데 무궁화 눈이 되겠습니다. 무궁화 눈이 목화 진딧물의 산란 장소입니다. 목화 진딧물 같은 경우는 광식성입니다. 그러나 무궁화를 좀 좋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특히 무궁화 눈이나 가지에 산란을 합니다. 그러한 특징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숙지하셔야겠고요. 복숭아 혹 진딧물의 중간 기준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말씀드렸죠. 혹무배, 혹무배추가 복숭아 혹 진딧물이고요. 이건 번님복 진딧물과 사사키, 나도 바랭이새는 떼죽납작 진딧물, 오이고추는 목화 진딧물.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고요. 복숭아 혹 진딧물의 산란 장소는 하고 물어봤습니다. 복숭아 혹 진딧물의 산란 장소, 복숭아 나무의 겨울눈 부분입니다. 헷갈리시죠? 복숭아 겨울눈의 겨울눈. 그러나 일일이 하나씩 다 외우셔야 되겠습니다. 떼죽납자 진딧물의 중간기주, 나도 발행이새라고 말씀드렸죠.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떼죽납작 진딧물의 산란 장소는 떼죽나무의 눈이 아니라 떼죽나무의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거 두 개 좀 헷갈리게 나오셨죠? 떼죽나무의 가지에 산란을 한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